이번 example 11.8은 second order observer system 그 디자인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스텝 상태 변수가 두 개인 x1, x2, second order란 말이에요. X dot은 AX 플러스 BU, Y는 CX. 그래서 A 매트릭스, B 벡터, C 벡터 이렇게 돼가지고 이제 이 시스템에서 Luenberg observer를 설계를 해야 되는데 먼저 이제 우리가 여기서 이제 observability 매트릭스 P0를 갖다가 우리가 한번 알아본 거예요. C, A, C, C여서 C 1분이네. A, C에다가 A를 곱해. Determinant P0 observability matrix를 갖다가 determinant 하면은 계산하면 3이다 이게. 이건 0이 아니고. 따라서 completely observable하다 이건. 이게 무슨 얘기냐 이건. 항상 우리가 얘기했죠. 이건 뭐냐면은 출력 Y로부터 X1, X2가 우리가 관측할 수 있다는 게 관측할 수 있다. 비록 출력은 X1밖에 안 나오지만 X2까지도 관측 가능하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럼 이제 관측기 observer를 이제 지금 현재 디자인해야 되는데 관측기의 특성 방정식의 우리가 이제 observer를 갖다가 어떤 dynamics 갖고 있는 observer를 갖다 설계할 거냐. 특성 방정식의 근, 특성 방정식의 그 목표치. 그래서 second order니까 저기 observer의 특성 방정식의 second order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이게 이제 바로 뭐냐? 원하는, 우리가 desired 된 원하는 우리가 이제 목표야. 원하는 관측기 observer의 특성 방정식. 자, 이 특성 방정식을 하면은 관측기 이거 자체가 가급적이면 overshoot를 적게, minimum Overshoot. 그래서 대충 제타를 갖다가 예, 여기서 항상 0.8 정도가 적당하다 보는 모양이에요. Overshoot를 갖다가 minimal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settling time, 예, 정상 때까지 settling time을 대충 0.5 second 이내로 굉장히 빨리 settling time을 했어요. 가야 돼요. 오브저버가 느려지면 안 돼. 전체 시스템보다 한 10배 이상 빠르게 추정해야 되거든. 그래야지 뭐 시스템 자체에 관측할 때 관측하는 놈이, 그러니까 추정하는 놈이 굉장히 천천히 쫓아간다라면 전체 dynamics는 빨리 돌아가 나중에 문제 생겨요. 그래서 굉장히 이거보다 이 시스템보다 빨리 저기 쫓아가야 될 그 에러는 0.5보다 이전에 settling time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게 바로 오메가 n을 10으로 써줬죠. 그럼 여기다 집어넣어. 오메가 n 10 집어넣고 제타 0.8 집어넣으면 이게 얼마냐? 람다 제곱 플러스 16 람다 플러스 100. 이게 되지? 오메가 n 제곱 10. 이게 특성 방정식이다. 한편 우리가 이제 observer의 그 특성 방정식, 이건 desired 된 거고 실제로 어떻게 되냐? Determinant 람다 i 마이너스 a 마이너스 lc. 네, 이게 이제 이게 observer의 특성 방정식이란 말이야. 이건 desired 된 거고 이게 목표치고 이게 이제 실제로 하면 이거는 A 집어넣잖아요. 여기다 A 집어넣잖아요. A를 집어넣고 그 다음에 C 집어넣고 여러분 그 다음에 L은 L1, L2 여기다 집어넣어. 벡터니까 L1, L2 해가지고 집어넣어가지고 계산하면 람다의 제곱 플러스 L1 마이너스 6의 람다 마이너스 4의 L1 마이너스 2의 플러스 3의 L2 플러스 1. 이게 특성 방정식이다. 실제로 observer의 그 특성 방정식이다. 그럼 여기서 이제 이게 desired 된 거고 이게 옵저버 그러니까 여기 서로 비교해야 돼. 여기 16이다. 이게 16. 그리고 나머지 여기가 100이다. 이게 서로 미지수 두 개, 방정식 두 개. 그럼 L1, L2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하면 L1 얼마다? 22. L2 얼마다? 55. 이렇게 해서 이제 observer, Luenberg observer의 gain 벡터 구했어요. Observer gain 벡터. 그러면 이제 Luenberg observer를 갖다가 지금부터 한번 설계해야지. X 승 2, 3에 마이너스 1에 4에 x 플러스 0, 1에 u. 그래서 room observation이지. L1, L2 얼마요? 22에 59에 그 다음에 y 마이너스 x1에 이거 뭐 집어넣어가지고 시스템. 자, 그럼 이런 상태에서 이게 시스템 갖다 뭐 시스템 돌려버려. 근데 이제 에러에 초기치 있을 거예요. 초기치. 초기치. E1의 초기, E2의 초기. X1, X2의 에러, X1의 에러, X2의 에러. 그러면 이거 초기치. 초기치 어떻게 설정했어? 우리가 여기서는 1에 마이너스 1을 갖다가 설정을 한 다음에 이걸 시스템 딱 돌렸더니, 예, 그래프가 나와 있죠. 이게 에러. 0. 여기 1, 1, 에러 1에부터 출발, 1에서 출발. 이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여기가 대충 settling time 관계, settling time 관계 0.4 sec 정도. 에러, 이거 근데 마이너스 2부터 출발했지? 마이너스 2부터 출발해가지고 이러면 이런 식으로. 예, 지금처럼 settling time 0.5보다 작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플러스 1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settling time에 예, 0.5도 빨리 0, 0으로, 0으로 접근, 0으로 바로 가는 거다. 빨리 가야 된다. 시스템 거든.